Always happy.
항상 행복해?
자, 지수 부등, 아니, 로그 부등식도 지수
머리 지금 어때?
좀 생겼다.
부등식이랑 비슷하지?
네.
비슷할 건데 밑이
같아요.
달라요.
비슷해요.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기 때문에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
증가.
음,
바꿔요.
어?
어? 어? 뭐라고요?
그대로.
일보다 클 때 증가함수니까 그대로.
아, 아,
아니, 아니.
감소함수일 때는 일보다 작을 때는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진수끼리 비교할 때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아, 보조.
바꿔요.
바뀐다.
음, 하셨어요.
지수함수 쪽에서 지수부등식 풀 때랑 똑같아. 그 생각하는 거. 다만 아까 쌤이 방정식 할 때 얘기했지. 로그 부등식이면 애초에 부등식, 부등호가 있어서 x 범위가 나올 거 아니야.
진. 네.
밑이나 진수에 x가 있을 때는 그거 범위까지 공통 범위에 꼭 껴줘야 돼. 알겠어?
네.
네.
어? 일 번이랑 이 번만 해볼까? 일보다 큰 거랑 일보다 작은 거랑.
좀 얇아진 것 같은데, 너무. 아닌가?
팔보다
원주의 탈모.
필수예제 이십이 번의 일 번 법에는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
나 팔보다 완벽했어.
헐.
그럼 첫 번째 니네 그냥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진수는 밑부분에 x가 있으면 그 범위부터 먼저 적어줘. 그냥. 자, x가 진수니까 진수 범위는 진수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된다.
영보다 크다. 크다.
x는 영보다 크다 나오고 여기서는 여기서는 x 마이너스 일 자체가 진수인데 이게 영보다 크다.
일보다.
그러면 x가 일보다 크다 나오겠지.
네.
네.
그러면 이 두 개로 인해서 나오는 공통 범위는
뭐, 일보다 크다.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크다.
<laughs> 뭔 말이야?
X가 일보다 크다.
어, x가 일보다 크다.
틀린 말은 아닌데.
신선한데? 이거라고 말했으니까 뭐 교집합. 어, 공통된 거니까.
맞네.
음, 무렸어.
그래.
그럼 진수만 봤을 때는 일단 이거 빼먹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거 이, 이 똑같으니까 하나로 합칠 수?
네. 있어요.
어, 하나로 합치면
아, X,
로그 이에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어, 그 다음에 일은 로그 이에 얼마야?
이.
이.
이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
오.
이, 이 똑같으니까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되는데 일, 이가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그대로. 안
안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일이랑 이 사이.
이렇게
네.
네.
일단은 넘어와서 이 차 부등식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
이렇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기준이 이랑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
사이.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인데 일보다 커야 되니까
인데 일보다 커요.
일이랑 이 사이.
응.
x는 일과 이 사이.
어, 요거랑 요거랑 공통범위.
일 초가 이요.
x는 일보다 크고 이와 작거나 같다.
따라서 이렇게.
오.
하하하.
네.
그렇지.
발전했는데?
어, 너무.
얘는 뭐야?
뭔가 그러면 그냥 이 번도 안 해도 되겠는데?
넘어갑시다. 맞아요.
삼 번은 아까 이랑 사 밑 다른데 이거 바꾸던 거 아까 했었지?
네.
네.
부등호 방향만 잘 조심해주고 꼭 진수나 밑 부분에 x 있으면 그거 범위만. 지수 부등식이랑 차이점은 요 정도.
네.
어.
아이고.
그다음에 필수예제 이십삼 번은 로그 이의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일보다 작던데 일은 로그 이의 여기 원래 일인데
일은 로그 이의 이.
로이요.
어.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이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으니까 얘가 이보다 어떻다?
어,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작다.
이보다 적.
이보다 작다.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그 다음에 얘 로그
네, 여기서
이분의 일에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어?
이게 마이너스 이.
아, 뭔 소리 이잖아.
어
사, 아니, 사분의, 뭔 소리야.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아니야? 여기 내정, 내정 지워.
맞아요. 맞는데? 사분의 일.
왜?
마이너스.
이러, 이거잖아.
맞아요.
네.
네.
일인 줄 알았어요.
그럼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으니까
x는 이분의 일 제곱보다 크다.
반대로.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끝인가?
네.
네. 아니요.
원래 처음에 니네 중요한 거 서술형 이거 x 자체만 이것만 이거 봤을 때 x가 진수지.
영보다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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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x가 영보다 크다가 나와야 되지.
네.
네.
근데 크게 봤을 때 로그 이분의 일의 x 얘도 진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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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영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돼요.
커야 돼.
커야 된다.
저것도 확인해야 돼.
아이고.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된다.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은 일보다 커야 된다.
일보다 크다?
네. 아,
영은 로그 이분의 일의 일이잖아.
일이에요.
네.
네.
일보다 작은데 이분의 일이 부등호 방향이
응. 반대로
바뀌어요.
그럼 공통범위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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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줘야 돼.
일보다 작아야
네.
와, 지린다.
x는 사분의 일보다 크다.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사분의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일보다 작다.
일보다 큰 거랑 영보다 큰 거랑
일보다 작다.
일보다 작아.
일보다 작다 공통범위는 셋 다 여기.
오.
오.
따라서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체유.
일보단 작다.
일보다 작다. 알겠어?
네.
네.
단순하게 x만 진수가 아니라 이것까지 진수라는 게 여기서는 핵심이야. 알겠지?
네.
근데 니가 이거 문제 풀 때 아까 말을 안 했는데 이거, 이거 마찬가지로 이로 바꾸고 싶어서 바꾸고 풀어도 상관없어.
네.
알겠지?
So hard.
네.
먼저 알아야 되고 몰라도 되는데.
네.
알아야 되는데.
아, 내가 몰라 근데.
알아야 되는데.
알고 있어, 근데 사실.
알고 있어?
응.
진짜?
응.
유영아, 너 이 곱하기 이가 뭐야?
유리 안 들릴걸?
뭐?
아, 유종이라고 했어요, 방금?
어. 에휴,
이름이 왜 이렇게 헷갈리지?
하정우 방금 뭔 소린지 알겠어?
네.
모른대요.
뭔데요?
아니야, 나 원래 저렇게 불어.
모른대요.
뭔데 저렇게 불어?
구라야, 어디야?
구라에.
오늘 처음 배운 거잖아, 저.
이렇게 풀 수도 있지, 평소에.
그래.
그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바꿔서.
내가, 내가 말을 잘못했네.
어, 어.
어, 근데 내가 말한 건 그거 아니었는데.
봐봐요, 이해 못하니까요.
진수가 진수 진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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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이해했어요.
진수.
어이구, 이해했어요.
진수가 누군데?
김진수.
잘했어요.
자,
지수 친구.
얘는 처음부터 진수 조건부터 확인해 볼까? x세제곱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는 여기서도 그냥 x니까 당연히 영보다.
봐야 돼요. 봐야 돼요.
그럼 진수 조건에서 나오는 거는 x가 일단 영보다 커야 돼.
네.
그 다음에는 아까 방정식 했던 거랑 모양이 똑같아. 이거 내려서 봐.
삼, T,
삼 로그 삼분의 일의 x 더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x의 제곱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로그 삼분의 일의 x, 로그 삼분의 일의 x 똑같은 거 나왔으면 뭐 해야 돼?
지원해요.
지원해요.
치환. 인수분해 파트 아니야?
네. 지환.
치환.
T
그럼 t제곱 이거부터 쓸게. 더하기 삼 티.
D 마이너스보다 크다.
얘 넘어오죠.
플러스 이 영
맞아.
그러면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
플러스 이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t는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작네.
이랑 일 차이.
사이.
맞아요.
이렇게?
네.
네.
저기다 이제 넣으면
어. 사실 원래는 치환하면 치환한 거의 범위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로그 삼분의 일 x를 t라고 했잖아.
네.
감소함수긴 한데 애초에 치약 자체가 t가 y 역할인데 y 범위는 실수 전체지.
네.
그러니까 t 범위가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확인해도 되는 거. 그 다음에 치환했으니까 돌려줘야지. 로그 삼분의 일의 x. 그러면 이거 연립부등식이라 했지. 이거 이렇게 풀고 저거 풀고 이쪽 풀면은,
네.
구.
근데 이거 쌤이 계속 이거 왼쪽에 사실 로그 씌워서 봤잖아.
네.
구보다 작고
그냥 이거 <clears throat> 지수로 바꾸는 걸로 하면 돼.
아, 아.
아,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
구보다
구.
그럼 근데 이거 삼분의 일이 일보다 작잖아.
구보다 작다.
네.
부등 방향만 바꿔주면 돼. 이렇게 이쪽 부분에서.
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삼.
삼.
삼보다 크다.
크다.
이렇게 나와.
우,
네.
헷갈리니까 이렇게 쓸게.
끝.
얘랑 확인해야지.
끝. 지 아니지만 맞다.
어, 이거랑 공통범위 꼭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해봤자 얘네.
네.
그지? 음. 아이고, 부등호랑 바뀌었지. 다 똑같아.
오. 왠지 예쁜데?
네가 적은 거 아니야?
맞아. 뭐라고 쌤이 적은 거야?
이게, 이게 네가 한 거야?
쌤이 적은 건데?
아, 그지. 내가 내가 계속 적었는데.
그다음 필수예제 이십오 번.
이거는 원준이가 풀 수 있어요.
맞아.
제가 풀 수 있어요.
이거 아까 한 거랑 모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양변에
모양도 똑같네?
네.
얼마나 로그 이치하면
등호만 부등호로 그냥 바뀌었네?
네.
이런 거는 양변에다 무슨 짓을 하라고?
모양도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아예 숫자 똑같아. 로그 이를 씌워줘야 돼.
이엑스 이엑스.
어, 근데 니네 이거 밑 보고 부등호 할 땐 조심해야 돼. 밑이 일보다 큰 걸 씌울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가면 되고, 일보다 작은 걸 씌워야 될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
반대. 네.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여기서 x가 영보다 큰 거는 바로 확인 가능.
아,
네.
로그 이엑스에서 진수가 x니까.
네.
로그 이, 로그, 어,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 제곱. 읽기도 힘들어.
어.
읽기도 힘들어.
팔
자, 내려와서
어,
로그 엑스.
로그 이엑스의 제곱. 원준아, 이거 아까 했잖아. 니가 로그 이, 이거 곱하기 돼 있는 거 어떻게 한다고?
네. 이에 삼.
그럼 어떻게 나와?
이에서 뭐야?
로그
얘 삼 제곱이니까
아, 이에서 이제
삼.
삼 더하기
로그 삼 더하기 일.
오,
로그 이의
제곱
<laughs> 최근 리액션 개웃.
일 아니에요?
왜 x제곱인데?
이로그 이로그 엑스.
이 로그 이엑스.
이거 아까 이거라 그랬잖아. 아까 요 정도 적어줬잖아 쌤이.
네.
요거 요거 기억 안 나?
이 로그 이엑스. 아.
음,
알겠습니까?
저렇게 적으면 볼, 할, 아, 근데 저렇게 적으면 모르겠지.
됐어?
네.
분량 아까 네가 나중에 영상 보면 놀라울걸? 아까 똑같이 이거 여기 등호로만. 그럼 또 공통인 거 나왔으니까 시원하면 이거 넘어가서 그 다음부터는 아까랑 푼 거 어때?
지원해줘.
똑같아요.
그거 똑같지?
아,
네.
넘어가.
예.
이것도 뭐,
이 부등식은 뒤에 있는 어려운 게 레전드인데.
뭐가?
아닌가?
그 다음에 연립부등식.
쌤 로그 풀 때 뭐 이상한 거 많았는데 어려운 거.
뭐가? 내가?
네?
쌤이야, 쌤.
쌤?
<laughs> 네, 제 건 쌤이에요.
그거 쌤이잖아. 어.
니거 쌤이야?
어, 내 거 한정판으로 쌤이에요.
오.
그 발음 조심해야 돼. 연립부등식을 푸시오. 일반적으로 그냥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면은
아,
연립해서 푸는 부등식.
어 하나씩 풀고 나서 공통범위만 찾으면 되겠지.
찾아요.
위에 거는 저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 오, 오 똑같네. 여기서는 얘는 바로 x가 그냥 팔보다 크다 나오잖아. 오가 일보다 크니까 진수끼리 비교했을 때 얘만 풀어주면 되잖아.
이런 문자 두 개가 있네.
네.
어, 더하기다.
근데 얘만 짜증나는 게 뭐냐면
네.
음.
진수 범위 일단 여기서는 x가 영보다
크다.
커요.
커야 돼. x 빼기 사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럼 x는
사보다 크다.
사보다
사보다 크다.
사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거 다 만족해야 돼.
사보다 크다.
저거
이것만 만족하면 다 만족하겠지.
네.
네.
맞아? 그럼 진수만 확인했을 때는 이거고, 그 다음에는 저걸 풀기 위해서 모양 바꾸는 것만 확인을 해보면, 원준아 이, 이 똑같네.
일.
어?
네?
네.
더하기인데 이거 하라고.
아, 저거 치환.
치환하기 전에 치환 안 해. 여기서 합쳐.
묶어요. 네, 곱하기로 바뀌어요.
어.
x, x 마이너스 사.
오.
얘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오, 이는
오, 이, 사.
여기가 로그 이니까 로그 이에 사로 바꿔.
로그 사.
그럼 여기 또 더하기는 언제나
곱해요. 로그 이 x 더하기 오 곱하기 사 엑스 플러스 이십.
곱하기 사니까.
오.
우,
하하하.
오,
그럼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은데 이거잖아.
네.
네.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이거 그냥 전개해서 풀면 되겠지?
네.
네.
이 차 부등식이지?
끝.
끝.
그거랑 꼭 이거랑 마지막에 공통범위 까먹지 말고.
네. 세 문제 나왔다.
뭔지 그냥 빨리 끝내고 싶은 거 같아.
아니? 이 다음 뭐지?
아, 또,
삼가.
일반각이네.
삼가.
다음 단은 삼각함수야.
이거 재밌어요?
싸가지, 싸가지 없게 생겼네.
여기 극혐이라던데.
재미없어 보여.
하준이도 극혐인데.
삼각함수?
예.
호도법이 뭐야?
나 이게 재밌어 보이던데.
일 라디안. 나 들었어.
나름 재밌어.
호도법, 미치킨법.
와, 부끄럽게 생겼네.
일 라디안.
반지름을 이렇게 원에 둘레 딱 겹친 거 아니야?
오십칠 점 몇인데 지금.
이, 이게 재밌어 보이더라고.
모르겠다, 나는.
언제나 그냥 받아들여.
호도법이랑 미끄러워.
전 안 해도 되잖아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공통.
수원인데.
아, 아쉽네.
<laughs> 무작정 하자.
아니 원준아, 눈에 얘기하자면 수투도 너 해야 되는 거 맞다니까?
아, 그래요?
응. 일 학기 때 안 할 뿐이지.
책은 너 왜 안 하냐고.
수투 던지고 수원에 집중해야겠다.
그러니까 삼각함수에도 집중하고.
수투 집중하자 그냥.
아니, 난 영어, 영어에 집중할게.
지금부터.
뭐야? 포기하는 거야?
나 계속 해야지.
거짓말.
하준지
완전 학원 끊지 마.
어제부터 저한테 계속 이래요, 쌤. 난 학원 끊지 말라고.
어제
먼저 하나 끊지 마.
어제 그 내가 봤을 때 원준이 저까지는 절대 안 가거든. 귀찮아가지고 절대 안 가.
아니, 저는 멀리, 멀리는 안 나가요.
안 다녀, 못 다녀.
그냥 학원 자체를 끊어버릴게.
얘가 학원을 끊는다는 얘기는 공부를 포기했다는 얘기야.
공부를 접는다, 이게.
어.
내가 공부를 접을 때 학원 끊을게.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어? 완전 스무 살 넘어서 보면 안 되는데.
아, 좀 공부 안 접어.
재수.
아직 앉아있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네, 이번 수 이번 수능 망했어요. 이거. <laughs>
여기, 아, 근데 여기는 재수반 없나요?
재수가.
유종인데?
그러면 안 돼.
유정이 재수한단 거야?
유종이 재수 없잖아.
다들 한 방에 가야지.
뭐야?
난 사수해야겠다.
유종이 재수 없어가지고 한 마리 못해 이제.
언제 너 사수하고 애들 군대까지 갔다 왔어.
애들 군대 가서 대학에서 놀고 있을 때
난 수능 공부하고 있고.
개, 개빡치겠다.
그니까. 난 대학 못 가도 재수는 안 해야지.
놀려야지.
뭐야?
그럼 뭐해?
공부를 해야지 가야지.
맞죠? 저 대학교 가야죠.
이때까지 공부한 게 아까운데 왜?
그리고 벌써 일 년 지났잖아, 원준아.
아,
맞아요.
나 일 년 반만 잘 버티고 열심히 하면 되는데.
전 동아대 갈 거예요.
어.
야.
쌤 아무 말도 없는데.
아니, 더 좋은 데가, 목표는 더 좋은 데로 항상.
야, 완전 외국까지 진출해야지.
서울대.
옥토퍼스 대 닮은
자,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양수라고 콕 집은 이유는 아마 진수 때문일 거야.
네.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제가 성립을 해야 된대.
K도 양수예요.
어, 말하지 않아도 k도 양수지.
그렇지.
K가 진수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헷갈릴 것 같고 뭔가 빼먹을 것 같으면 x 영보다 커야 되고 k 영보다 크다를 적어놔.
와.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생긴 걸로 봤을 때는 치환해야 될 것처럼 생겨 먹었잖아.
네.
네.
그지? 치환해.
T로 합시다. <laughs>
목소리.
그래, T로 하자.
육 티.
어, 저 삼 로그 삼분의 일 K가 구가 되면 딱 기분 좋을 것 같은데.
해봐. 자, 얘가 그러면 이렇게 치환했을 때는 이 차 부등식인데 <clears throat> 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네. 네.
모든 양수에 대해서.
모든 양수에 대해서 성립을 해야 된대. 그러면은
그러면 T가 삼일 때 양수가 돼야 돼요.
어, 이거 완전 제곱으로 바꿔서 볼까?
오.
그 지수 거기서도 있었잖아.
뭘 뭐야. <laughs> 같은 거잖아.
있었어. 있었어. 아직 그게 안 풀었나?
어,
먼저 숫자 필요한 거 뭐?
나중에 복습 아니에요.
네? 사, 구.
요것만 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삼 로그 삼분의 일의 k가 영보다 커야 된다.
네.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말해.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야. 요때 t값이
삼.
삼인데 t는 영보다 커야 된다 했잖아.
네.
네.
아니지. t 범위 없잖아.
어디 있어요?
맞아요.
아, 괜히 바꿨네. 그냥 판별식 써도 됐었네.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자.
네.
네.
t는 실수 전체고 실수 전체에서 이게 성립을 해야 된다 라는 얘기는, 그럼 아까 내가 말 잘못했나 본데? 양수일 때?
아닌가?
t가 양수가 아니지. t는 로그 삼분의 일의 x였으니까 이거는 t가 어, 치역이잖아.
마이너스.
y값 y잖아.
네.
네.
y 역할이니까 실수 전체지 범위가.
네.
그러니까 실수 전체에서 이게 성립을 해야 된다라는 소리야. 완전 제곱으로 바꿔놨으니까 이렇게 그냥 해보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t가 삼일 때 최소값이 뒤에 있는 얘잖아.
맞네.
네.
네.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삼 로그 삼분의 일의 k. 근데 <clears throat> 그럼 최소값이 다 영보다 크면 나머지 구간에선 다 영보다 크다.
어.
따라서 얘가 영보다 어떻다?
크다.
최소값이 저 맞네.
크다. 그럼 이거 풀면 되겠지 그냥.
음.
네.
네.
그럼 k 범위 나오고 있지?
음,
네.
얘 까먹지 말고. 근데 사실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 그러면 t가 실수 전체에서 보는 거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해도 돼.
판별식 영보다 작다.
어, 이 차 함수 모양인데 아래로 볼록이야. 다 영보다 크려면 x축보다 어때야 된다?
그러네.
위에 있어요.
붕 떠야 된다. 이렇게 그려져야 되니까 실근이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
크, 크다. 커야 된다.
응?
에? 작아야 된다.
작아야 된다. 실근이 없다.
아, 맞아, 맞아.
판별식 써도 돼. 우리 그냥 하다가 보니까 바꿔놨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아,
이걸 왜 먹는 거야?
느낌. 다 걸쳐지는 거.
부등식 응용.
응용.
얘들아 밑에 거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안 해도 돼요, 쌤.
그냥 왜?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원준아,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네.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크다. 그럼 그것만 하면 돼 그냥.
맞아요.
진짜 맛있네.
어, 실생활.
알겠지?
실생활.
하도 계산 안 해도 되겠지?
네.
네.
아니, 해야 돼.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사회잖아.
맞는 말이지.
이제 되는 거 아니야?
아직 안 됐어?
이미 된 거 아니야? 이십 퍼센트면.
이 지하철 타보니까 근데 진짜 젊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
뭐라고?
너 젊은 사람이잖아.
네? 아, 저, 저랑 친구들
지하철 안 타?
누가?
요즘 젊은 사람들?
안 타던데?
버스 타자.
많이 없던데? 진짜로?
네가 시간이 그 시간에 간 거 아니야?
그냥 그 칸만 그런 거 아니야.
지하 탄 칸만
그 시간에 간 거 아니야? 그냥? 아닌가?
다음에 필수예제 이십구 번은 육십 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사회, 초고령 사회.
위에 건 읽을 필요 없고.
어, 나 이거 언제적 문제인지 아직 모르겠네.
뉴스
우리나라로 생각하면
이천 년? 이천 년이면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전? 강산이 두 번이 바뀌었는데.
아니, 이십이 년 됐네.
이천 년이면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왜 태어나기 전인데?
우린 생성나기 생성되기 전.
육 학년.
강산이 두 번이나 바뀌었는데 지금.
아이고.
밀레니엄 시대에 왔다고 난리치던 그 딱 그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인가 그랬는데.
밀리네엄이 뭐예요? 밀리네엄이 뭐예요?
어? 밀레니엄 시대.
네?
몰라도 돼.
아, <laughs>
아니 옛날 그냥
뭐야, 너 알아? 오케이, 너 알아? 다 모르네.
총인구
천만 명,
육십오 세 이상
오십만 명,
매년 전년도보다 영 점 삼 퍼센트씩 증가한대.
영 점 삼 퍼센트,
총인구가
퍼센트.
일 년에 영 점 삼 퍼센트씩.
백분의 삼,
그럼 이제 일 년 지나면 천만 명에서 단위는 만 명이라고 해.
몇 분의
그냥 만, 이거 공 네 개 적지 말고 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 년 뒤에는
네. 일 플러스 영 점 삼.
일, 영 점 삼 퍼센트면은 영
천분의 삼.
십분의 삼,
점 삼 퍼센트지.
프로니까 천분의 삼 아닌가?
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백분의 영 점 삼이잖아.
응.
네.
이쪽으로 두 칸 가야지.
두 칸이요?
두 칸?
백으로 나왔잖아.
아, 아.
영 점 영영삼?
어?
네?
예.
퍼센트가 아니네.
어, 영 점 영영삼으로 계산을 해야지.
왜 천분의 삼 아니야, 그게? 어, 어.
어? 어. 맞아.
그래. 나 헷갈리게 할래?
천분의 삼이야?
원준아?
영 점 영영삼인데, 왜냐면 왜 소수로 쓰냐면 밑에 나와 있는 힌트가 다 소수로 돼 있어가지고.
난 안 헷갈렸어.
어,
그러면 거기다가 일 더한 거를 곱해줘야 되지.
일 더하면,
늘어난 총 인구를 생각을 했을 때.
네.
네.
그럼 일 점 영영삼 곱한 게 일 년 뒤야.
제곱,
네.
그러면 이 년 뒤에는 이게 하나가 더 곱해지겠지.
이
네.
제곱이요.
삼 년 뒤에
한 번 더.
아니요.
그러면 발음 잘해야 되는데 N년
N년.
N년.
N년 후에
N제곱.
N년.
N제곱 되겠지?
네.
네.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매년 전보, 전년도보다 사 퍼센트씩 증가하네.
어,
그럼 얘는 사 퍼센트는 계산하기 좀 쉽지.
오십,
영 점 영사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아니죠.
오십,
이십오분의 일.
오십 곱하기 일 점 영사.
아, 소수로, 소수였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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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n년 되는 이거 n제곱?
와, 네,
맞아?
네.
빠르게 증가하네.
그러게.
그랬을 때 총, 초고령화 사회가 예측되는 시기.
나중에 할아버지가 되겠다. 어?
예측된다는 얘기는
느낌이 사 번이야. 아니네.
느낌 이 번이야.
이거 야, 예측된 것보다 더 빨리 나온 거 아니야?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잖아.
네.
비율이라고 하면 총 인구분의 육십오 세 이상 이 비율이 천 곱하기
저거분의, 네, 일 점 공오사.
지금 초고령사회가
응.
어
예측한 것보다 더 빨리 됐네, 우리.
여기는 기준이 천방경 아니야?
맞네.
이거 분의 오십 곱하기 일 점 영사의
아, 그러네. 우리나라가 아니구나.
네,
n제곱 곱하기 백한 개 이십보다 크거나 같다지.
네.
가 백분의 이십.
어, 비율.
이거 그냥 백분의 이십
네.
맞아?
영, 어.
네.
어, 끔찍하게 생겼네.
진짜.
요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지?
네.
이거 풀면 되는데 요거는 계산을 해줘야 되겠지?
어,
이십분의 일을 일단 없앱시다.
없앱시다.
어때요?
그러니까 n으로 전체를 묶은 다음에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되나?
로그를 싫어요.
천을 곱하면
그래.
그래.
천, 삼.
그럼 공 두 개 먼저 지우면 안 돼?
어.
맞아요. 오.
오 지워요.
이것도 해서
오를 나눠요.
아, 오로
이.
사.
이것도 지워?
네.
사.
오,
뭐.
이것도 곱해버릴까?
네.
네.
아닐까?
어.
아니요. n으로 묶읍시다.
그냥 묶을까?
네.
육,
그럼 일 점 영영
삼
개 어렵다.
분의 영 점
진짜 풀기 쉽게 생겼다.
분의
이신 것 같은데.
일 점 영사.
일 점 영사의 n제곱이 사보다 크거나 같다?
사보다 크거나 같다.
네.
엄청 줄여졌네.
와, 엄청나게 풀기 쉽게
양변에 그 상용 로그를 씌웠지. 밑에 나와 있는 힌트가 상용 로그는 양쪽에 상용 로그를 씌우면
네.
빼기가 돼요.
로그 n은 내려올 수 있지.
네.
n 하고 일단 적어볼까? 이거 로그 사야?
저 뭐냐?
네, 빼요.
N 이거 빼면 되지. 일 점 영사 빼기 로그 일 점 영영삼 그거 나왔다.
아, 나와있네, 밑에. 이 로그 이.
이 로그 이 사는
네,
예, 나와 있네.
이의 제곱인데 이 내려와서 맞아?
네,
네.
네, 이 계산하면 되겠다. 끝!
어, 다 나와 있는 거 아니야?
끝!
네,
알아서 계산해. 이거 진짜로 계산해야 된다.
사 번.
네.
소수점 나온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실제로 밑에 풀이보면 소수점 나오고 숫자 더럽게 나와.
이런 걸 풀라고 하니.
음. 그럼 끝인가?
오.